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처음에는 벨트 스타트가 제일 좋은데 벨트가 없으면 이렇게 지팡이를 먹습니다. 오?
다시 해보자.
자, 이번 판은 그냥 용병 가는 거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처음부터 3용병이 나왔기 때문에 연패를 반드시 가야 되는데 이 용병 같은 경우에는 연패를 가려면은 강한 증강체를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추방자나 사냥의 전율은 지금 선택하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렇다고 판도라의 아이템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이게 용병을 갈 때 판도라의 아이템이 좋지 않은 이유가 좀 많은데, 자, 일단 어차피 연패를 하기 때문에 좋은 아이템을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용병은 덱을 전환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전환을 하지 못하면은 갑자기 창고에서 아이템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계속 돌릴게요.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자, 우선 갱플랭크가 먼저 나온 시점이기 때문에 갱플한테 아이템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비전 마법사를 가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갱플이 잘 나온다면은 갱플 위주의 쌍발총 덱, 뭐 그게 아니라면 갱플한테 아이템을 주고서 용병을 깼다가 나중에 아이템 맞춰서 고value 덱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지금 20원 이자를 볼 수가 없죠? 자, 탐색을 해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강합니다. 자, 어차피 이자 못 보니까 레벨업 하면서 한 마리 더 집어 넣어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갱플템 중에 이제 곡궁, 뭐 거인의 결의, 루난의 허리케인, 거학, 뭐 이 정도 좋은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곡궁 한 개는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일단 갱플랭크한테 아이템을 맞추지만 갑자기 미스포춘이 먼저 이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미스포춘한테 아이템을 다시 바꿔주면 됩니다. 자, 지금은 판도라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유동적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자, 꼴등이 갑자기 약해졌습니다. 야, 심지어 더 약하게 넣었고요. 자, 이러면 저희도 이제 카미라 하나 버려요. 자, BF도 갱플한테 필요하다 보니까 하나 챙겨놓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만 떠들고.
자, 일단 갱플한테 맞추지만 갱플랭크가 여기서 멈출 수도 있습니다. 자, BF 세주아니한테 넣어놓고요. 자, 판도라의 아이템이니까 그냥 비싼 거 들고 오면 되고요. 자, 보통 갱플랭크는 피바라기, 인피, 거인의 결의 이렇게 많이 주죠. 3원짜리 장갑을 들고 오겠습니다. 자, 퀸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트린다미어로도 깰 수 있어요. 자, 갱플이랑 트린다미어 아이템이 공유가 되니까 먼저 이성이 나오는 걸로 깨면 됩니다. 그래서 트린다미어도 굳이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 꼴등이 갑자기 세졌고요. 이러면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나 넣어도. 자, 만났죠? 자, 인피를 바로 주진 않고 살살 질 수 있을 것 같을 때 인피를 처리하면 됩니다. 이게 지금 판도라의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신경을 써줘야 돼요. 뭐 자크도 필요할 수 있지만 지금 당장 고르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트린다미어도 안 나오고 갱플랭크도 이성이 안 나온다. 그럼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 어차피 용병은 2스테이지, 3스테이지를 연패를 하다가 8레벨을 빨리 가기 때문에 이 8레벨 때 잘 나오는 5코스트 유닛으로 깨면 돼요. 자, 4레벨 받는 거 아주 좋죠? 잘하면 일라오이 잡을 수 있고요. 자, 너무 좋습니다. 자, 일라오이한테 들어가 있는 지팡이를 갈아주고 싶은데 지금 일라오이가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 5레벨이다 보니까 케이틀린 한 마리 더 써주고요.
바짝 추적 중. 바짝 추적 중.
곡궁이 더 필요하진 않습니다. 자, 이러면 거인 해결이 한 개. 망토도 들고 있을 만하죠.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피바락이나 수은장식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정 안되면 루난의 허리케인을 가도 되고요.
위치 확인.
자, 이러면 망토는 가지고 있으면서 모렐로라는 아이템도 어떤 덱을 가든 간에 좋다 보니까 그냥 하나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긴 아리덱이고요. 자, 이번에는 용병을 얼마나 먹을지 조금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3스테이지 다 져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트린다미어가 먼저 페어가 잡히면서 워익이 나왔고요. 근데 우선 워익 덱이 있다 보니까 트린다미어를 3성을 찍는 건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트린다미어 2성만 찍은 다음에 연패만 끊으면 되겠죠? 자, 레벨업 하면서 난동꾼 하나 집어넣어주고, 자, 이것도 지금 한 마리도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세게 맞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3번 더 맞아도 어차피 죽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좀 불안하기 때문에 3스테이지 후반부터는 깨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자, 이성이 많았으면 대격변 생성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대격변 생성기 먹으면 용병이 없어지죠? 자, 판도라의 아이템이다 보니까 아이템 꾸러미를 그냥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밤의 끝자락은 굳이 바꿀 필요 없어요. 자, 생존도 할 수 있으면서 공속도 증가가 되다 보니까 AD 유닛한테 되게 좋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AD carry 하나는 아이템이 다 완성이 됐죠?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그러니까 이제는 방템이 없으니까 방템을 챙겨오면 됩니다. 자, 태블망, 백스, 비전마법사 덱 어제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기도 1등 후보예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백스 2성에다가 태블망이나 뭐 모렐로, 워모그 이런 것들 있다? 진짜 거의 1등에서 2등 확정입니다. 자, 이것도 그냥 갱플랭크 페어를 가지고 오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 여기서 7레벨 찍은 다음에 조금씩 돌려볼 거예요.
어디 두들겨 볼까?
자, 이제 시작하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냥 뭐 두 번 더 맞아도 됩니다. 덱 전환을 빨리빨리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자, 지금 상황에서는 덱을 어느 정도 결정을 하고 나서 가는 게 더 좋긴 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생각하면서 돌리세요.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일라오이 모렐로도 빼주고요.
자, 이제
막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지금 깰 거 아닙니다.
사고 좀 쳐보실까?
어느 정도 이제 3-5 때는 7레벨을 찍다 보니까 사람들이 템포가 올라가겠죠. 그 템포에 맞추기 위해서 어느 정도 돌려주는 것 뿐이에요. 자, 7레벨 찍는 것 때문에 지금 두 마리 더 잡았죠.
자, 일단 30원 이자는 유지해주면서 에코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게 뭔데?
그리고 갱플랭크가 먼저 이성이 붙어요. 자, 이러면은 트린다미어한테 있는 아이템을 갱플랭크한테 다 넘겨주면서 이성을 붙이고요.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자, 이제 더 이상 트린다미어가 필요가 없다 보니까 에코랑 바꾸겠습니다. 자, 방템 없으니까 워목으로 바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지금은 케이틀린 이성을 쓰고 있기 때문에 바이랑 같이 쓰면서 지금 집행자를 받고 있는 것 뿐이에요. 여기서 난동꾼 한 마리 더 나오면은 난동꾼 집어 넣을 겁니다. 자, 피가 12예요. 자, 그럼 케이틀린은 어느 정도 써야 될 것 같으니까 퀸보다는 미스포춘을 써주고요. 자, 저희가 퀸을 썼던 이유는 트린다미어를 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퀸을 쓰고 있었던 것 뿐이죠. 자, 미포로 바꾸면서 모렐로는 더 잘 어울리는 에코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자, 템은 다 돌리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갱플랭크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더 붙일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8레벨을 찍어줍니다. 자, 이 타이밍에 8레벨 찍으면 1등만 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템도 바로 다 처리해줘요. 나온 방템 다 줍니다. 자, 워모그 구원, 지로차 원문. 자, 이러면 이제 공격 수비 밸런스가 완벽한 거예요. 자, 일단 깼죠? 자, 이렇게 바로 깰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보상 나와요. 뒤집게. 자, 니코 두 개랑 지금 아이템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천천히 또 돌리면 돼요.
걸 되찾아주마.
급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돌릴 때는 이렇게 4원짜리 일단 잡으면서 이제 용병을 빼줘야겠죠? 자, 5원짜리 빅토르. 이러면 빅토르 이성도 바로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리아나 이성 떴으니까 일단 써주면서 자, 실코도 잡아주고요. 자, 일단 지금 5원짜리를 다 아무렇게나 투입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늦어도 어차피 안 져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자, 이제 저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앞라인은 어떤 걸 쓸 것이냐, 뒷라인은 어떤 걸 쓸 것이냐, 그렇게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지금 AD템이 좀 많다 보니까 빅토르보다는 뭐 제이스? 요런 게 제일 좋겠죠. 자, 여기서 이제 4원짜리 딜러로 가는 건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일단 이렐리아 같은 게 이성이 나온다면 쓰긴 쓰겠지만 4원짜리보다는 그냥 5원짜리 딜러 쓰는 게 좋아요. 저희는 이제 연패로 오면서 피를 다 줬기 때문에 일반적인 4원짜리 덱으로는 1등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 상태로 넘어가도 됩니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자, 세라핀이랑 오리아나가 일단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쓰고 있고요. 자, 아직은 어떤 조합을 갈지는 정확히 몰라요. 자, 항상 이렇게 빅토르를 쓸 때는 실코랑 같이 써주면 궁을 빨리 쓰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자, 사교기도 일단 잡아는 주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갈리오 아니면은 무조건 제이스를 갖고 오는 거예요. 자, 이러면 지금 앞라인이 레오나나 브라움 같은 게 이성이 안 나왔습니다. 그럼 바이가 먼저 두 마리가 잡힌 시점에서 제이스랑 같이 삼집행자 써주면서 앞라인은 난동꾼으로 받아주는 거고요. 자, 앞라인은 난동꾼 바이덱으로 결정이 났고 제이스를 구했으니까 갱플랭크를 빼주면서 아이템을 다 넘겨줍니다. 자, 제이스 하나한테 니코를 써주고 여기다가 아이템을 전부 다 넣어요. 자, 그 다음에 이성을 붙이면 이렇게 풀템이 들어갈 수가 있으면서 벨트가 빠져나옵니다. 자, 세나도 일단 이성을 붙이고요. 자, 빅토르도 페어가 잡혔죠? 자, 지금 제이스가 먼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제이스의 힘을 키워주기 위해서 강화술사랑 사귀개를 추가를 해준 겁니다. 자, 이 정도면은 5스테이지까지도 다 이길 수 있어요. 자, 물론 이 상태로 마무리 짓는다면 1등은 절대 못합니다. 더 세줘야겠죠? 자, 이거 빅토르 두 마리 잡혔으니까 그냥 쇼진 만들어주면서 이 뒤집개도 화학공학으로 처리해주겠습니다. 자, 난동꾼 더 먹을 필요 없죠? 자, 이건 또 마찬가지로 휴대용 대장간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템은 빅토르 아이템을 갖고 오는 게 제일 좋은데, 자, 빅토르 아이템이 없다 보니까 그냥 삼위일체를 들고 올게요. 자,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레나타가 들어갔을 때 학자 시너지를 받을 수 있고 빅토르 받으면서 3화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조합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마음은 차분하게.
자, 이러면 바이 정도만 이성을 붙여 놓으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고요. 자, 피가 좀만 더 많았으면 바로 9레벨까지 볼 수 있는데 조금 애매하죠. 자, 우선 화공은 집어넣어 주고요. 이 모렐로라는 아이템은 레나타가 가장 잘 어울리죠? 자, 이거 트포도 그냥 가지고 있을게요.
내가 박자를 놓칠 리가
자, 자석 제거기로 제이스한테 있는 아이템을 빼주면서 트포를 넘겨주겠습니다. 자, 트포의 인피, 거인의 결의, 딜템 다 주고요. 자, 빅토르는 궁을 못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밤의 끝자락을 주면서 궁을 반드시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줄게요.
내가 박자를 놓칠 리.
자, 돌려서 레나타랑 바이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자, 일단 바이 이성.
이제 놀아볼까?
그러니까 이 조합은 진짜 유동적으로 할 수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아까 전에 에코를 팔지 않았다면 어차피 제이스, 세라핀, 에코 들어가면서 삼혁신가 받을 수 있었고, 자, 거기다가 징크스 같은 거 써줬으면 고물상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징크스보다 빅토르가 먼저 두 마리가 나왔으니까 이런 조합이 완성이 된 거예요. 엄청 세졌죠?
후려쳐줄까?
자, 여기서 사실 오리아나도 필요가 없긴 해요.
내 목소리 따라와.
일단 이성이 붙었으니까 쓰고 있는 거고요. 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레나타 정도 이성 붙을 때까지 돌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오, 빅토르 이성. 자, 레나타가 안 나오죠? 아, 아까 전에 레나타가 이성이 붙는 상황이 있었는데 제가 쓸지 말지 고민하다가 안 붙였습니다.
어디 두들겨 볼까?
지금 그거 하나 때문에 돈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조금 더 이제 머릿속에 정형화가 되어 있었으면은 지금 돈 안 쓰고 9레벨 바로 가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이 정도 덱 파워면은 1등 확정이에요. 뭐 사코 삼성 같은 거 나오지 않는 이상 거의 이길 수 있습니다.
약자를 놓칠 리가.
자, 덱 파워 보니까 돈 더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배치도 지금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라인만 약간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어차피 사교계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배치는 거의 고정이고요. 자, 일단 5등까지는 왔고요. 자, 서풍 뺏겼으면은 그 빅토르한테 줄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오고요. 자, 이러면 9레벨에 들어갔을 때 좋은 게 세나가 들어가면 2사교계, 자, 그리고 강화술사 받을 수 있고요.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뭐 질리언 같은 게 들어간다면 혁신가에다가 시계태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어차피 레나타는 모렐로 묻히는 용도다 보니까 그냥 이성 안 붙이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워익 삼성이 아니죠? 자, 좋아요. 이거 지금 엄청 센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엄청 세네요. 자, 이러면 세나 한 마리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팔고 이자를 볼게요. 자, 지금 이 조합에서 만약에 아까 전에 빅토르 안 나왔으면은 에코 징크스 썼단 뜻입니다. 자, 그 부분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항상 중요한 거는 밸런스다, 밸런스. 자, 여기 비전 마법사는 지금 8레벨 올인 쳐가지고 백스 삼성을 찍었는데 저것보다 그냥 백스 2성인 상태에서 9렙 때 징크스, 빅토르, 실코 찾는 게 훨씬 세요. 자, 이 구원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피해 효과를 준다면은 피해 감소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실코한테 들어갔을 때 완벽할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제이스, 빅토르 전부 다 단단해지죠?
진보는 나의 힘.
어? 판도라의 아이템 깜빡했습니다. 자, 일단 9렙 찍고 돈 다 써보고요.
사고 좀 쳐보실까?
어디 두들.
자, 이성작 해주면서 자, 일단은 세나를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질리언을 쓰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세나를 쓰는 게 좋을지 그게 약간 고민되긴 하는데, 자, 일단 트포가 들어왔기 때문에 공속이 부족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뭐 정 안 되면은 세나랑 오리아나를 둘 다 버려도 돼요. 뭐 오코 이성이 터진다면은 그 두 자리에 오코 이성 두 개 집어넣어도 됩니다. 자, 아이템은 그냥 계속 돌리는 걸로 가고요.
없다.
일단 질리언이 나오긴 나왔죠. 자, 질리언을 쓸 것이냐 세나를 쓸 것이냐. 근데 지금 1등이랑 2등을 보면은 AP가 강합니다. 그럼 차라리 강화술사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조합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모르가나도 들고 있고요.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
그러니까 어차피 딜은 세니까 지금 강화술사로 한번 버텨주는 게 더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용병은 진짜 언제나 옳아요. 요즘 고value deck이 별로 좋은 편은 아닌데 이 용병으로 고value deck을 갈 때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자, 빅토르가 궁을 3번이나 쓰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자, 아까 전에 레나타 안 잡았다고 지금 이성이 안 나오죠? 자, 이 덱한테는 아무리 봐도 질 것 같지가 않아요. 야, 원래는 레나타가 진짜 빨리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그 한 마리 넘겼다고 여기까지 안 나옵니다. 자, 일단 2등까지 왔고요.
내가 박자를 놓칠.
자, 이런 거는 제이스를 세게 할 수 있는 지크의 전령 같은 아이템이 지금은 제일 좋습니다. 뭐 아니면 블루를 갖고 오면서 실코한테 준다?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이제 블루 실코 별로 좋다고 생각을 안 해요. 자, 총검 나왔으니까 그냥 레나타한테 주면서 자, 실코 이성 붙었죠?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자, 상대방도 지금 레나타를 쓰고 있다 보니까 배치를 살짝만 퍼뜨려 주고요. 근데 이건 배치를 완전히 못해도 100% 이깁니다. 자, 오늘은 용병이 약간 예외deck이었는데 보통 갱플, 트린, 미포로 많이 깨다 보니까 쌍발총, 도전자, 저격수 이런 쪽으로 선택을 많이 해요. 근데 이번에는 상황이 나오지 않으면서 니코가 보상이었기 때문에 오코 캐리 덱으로 덱을 정한 겁니다. 그럼 되게 간단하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